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에이다고요. 오늘 날짜 2월 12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에이다 1175원, 전일 대비 1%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1202원, 저가는 1170원이고요. 거래량과 거래대금, 지금 거래량은 조금 떨어졌는데 거래대금은 좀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지금 어제 1240원까지 올라갔다가 잠시 하락했다가 지금 다시 쭉 올라가야 할 예상이고요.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많습니다. 호재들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어제 스위스은행과 또 파트너십을 맺었고, 지금 월마트랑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좀 더 많은 관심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1달러를 돌파하게 되면, 심리적 목표가 1달러를 돌파하게 되면 2.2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에이다 저가일 때 잡으셔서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어제 신규 상장한 코인입니다. 이것도 정보 공유방 오셔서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XRP도 지금 나쁘지 않게 가고 있고, 비트코인 1억 5천 깨지고 나서 지금 좀 횡보를 오래 가지고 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에이다 이렇게 베스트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지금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코인은 에이다, 헤데라 이렇게 두 가지니까요. 한번 요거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지금 알트코인 지수인데요. 많이 올라왔습니다. 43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조금만 더 가면은 중립 구간까지 갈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이 1억 5천을 깨지면서 지금 시즌이 다시 알트코인 시즌으로 넘어오고 있다. 이제 어제 보시면 쭉 올라왔죠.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이긴 하니까 에이다나 헤데라 같은 저가, 스텔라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코인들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서 투자해보신다면 좋은 성과 있으실 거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공포지수는 아직도 35 지수입니다. 35 아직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중립, 뉴트럴까지 갈 수 있지만, 조금 지금 투자자들에게는 아직 트럼프 이슈가 아직 공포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김반장 자료는 150장이 조금 넘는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고요.
셀프로 혼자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까지 잡아보실 수 있게끔 level up 가능한 자료입니다. 이제 언제까지 이런 거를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게끔 셀프로 하실 수 있게끔 만든 자료니까요. 꼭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제 공유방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본편 같은 경우는 제가 채널 상단에 1시간 분량으로 영상 찍어 올려두었으니까요. 꼭 보신다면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실 거다. 자료와 함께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일 필요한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보조지표로는 볼리저밴드, RSI, MACD, 심화편으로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DeFi, NFT, DID, 암호화폐 종류까지 정말 진짜 필요한 자료들 꾹꾹 눌러 담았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고 진짜 정보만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시고 혼자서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시간 만에 15.7% 급등했다. 에이다가 이번 주에 1달러 달성할 수 있다. 분석가 에이다가 XRP와 유사한 큰 랠리를 치를 수 있다고 말한다. 앨런 머스크와 카르다노 창시자 호스킨슨은 2월 말에 만난다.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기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자료, 정보, 이슈 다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제가 미국에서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온 정보 이슈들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한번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제 자료는 정말 제가 진짜 피땀 흘려서 만든 자료니까요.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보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 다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꼭 활용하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편하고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만들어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24시간 만에 15.7% 급등했다. 에이다가 이번 주에 1달러 달성할 수 있을까? 자, 에이다는 주목할 만한 급등으로 지난 24시간 동안 15.7% 가치 상승을 경험했으며 카르다노 피드에서 이를 강조했다. 이 상당한 상승으로 에이다의 가격은 0.79달러로 치솟았으며 곧 1달러 도달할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다.
현재 에이다는 0.79달러 거래되고 있으며 일중 최고가는 0.81달러, 최저가는 0.69달러이다. 이러한 급등은 카르다노가 최고의 실적의 암호화폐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투자자의 관심을 다시 받고 있다. 시장 모멘텀이 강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암호화폐 시장 전체도 상승세를 보였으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인기를 얻으면서 에이다의 강세 심리를 더욱 커졌다. 에이다 최근 가격 상승에 기여한 이유는 그레이스케일의 에이다 ETF 등록 신청이 제일 크게 적용했고, 지금 월마트나 지금 스위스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은 것들이 굉장히 큰 모멘텀으로 받아들이면서 지금 가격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잠재적으로 장기 랠리를 시사하며 단기적으로 1.11달러까지 최대 40%까지 급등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에이다도 마찬가지로 XRP와 마찬가지로 SEC의 억압을 받던 코인이었기 때문에 이 억압이 해제되면서 빨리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기관의 관심, 거시경제적 요인에 따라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에이다는 충분히 지금 1달러 이상을 도달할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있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분석가 에이다가 XRP와 유사한 큰 랠리를 치를 수 있다. 트레이더 스티브의 분석은 피보나치 수정 수준에 기반하여 61.8%와 78.6%의 중요한 지지구역을 강조하며 그의 차트 또한 더 높은 고점을 표시하고 에이다에 대한 가능한 강세 궤적을 설명하고 있다. 24년 11월과 12월 경험한 XRP가요, 인상적인 랠리를 비롯했고 그 기간 동안 토큰은 여러 저항 수준을 깨고 지속적으로 더 높은 최고가를 설정하였고 결국 2달러를 넘어섰다. 7년 만에 처음 보는 가격 수준이었고 모멘텀은 1월까지 이어졌고 XRP는 2018년 사상 최고가를 되찾는 데 가까워졌었다. 이때 3.39까지 가면서 최고가 갱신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다는 24년 12월 초에 도달한 1.32달러를 넘어서기 위해 고군분투했고 현재는 0.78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다. 지금 에이다가 힘을 되찾고 21년 최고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고, 스티브는 카르다노의 돌파 가능성에 대해 여전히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에이다가 XRP의 랠리를 복제할 준비가 되어 있다. 암호화폐 거래자 UL 주니어도 토론에 참여하여 카르다노가 강세 추세를 확인하려면 0.81달러 위에서 마감해야 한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지만 지금 모멘텀 자체는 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딱 투자하기 좋은 적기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는 강력한 랠리가 발생하기 전에 가격이 낮은 지지 수준을 다시 테스트해야 할 수도 있다고 강조했으며 0.60 지원 수준으로 하락할 수 있으며 이 수준에서 더 강한 매수 관심이 나타날 수 있다고 제안했고, 자산이 이 구역에서 반등하면 지금 이제 0.845, 1달러, 1.3달러 주요 저항 수준을 설명했다. 이렇게 되면은 뭐 2달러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에이다 지금 딱 투자 적기다 라고 보시면서 한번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많은 얘기 나눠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앨런 머스크와 카르다노 창시자가 2월 말에 만난다. CEO인 앨런 머스크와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스는 2월 말에 만나 미국 재무부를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통합하는 문제를 논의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나왔다. 이제 뭐 호스킨스는 약간 간종기가 있다 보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조금 정보를 흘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호스킨스는 이번 달 말에 아주 특별한 사람을 만나게 될 거야 라고 말한 영상에 주목을 하고 있고, 커뮤니티 멤버들은 낙관적인 입장을 표명하며 저는 믿어요. 카르다노에 투자한 모든 노력이 결국에는 보상을 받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카르다노의 강점을 강조하며 100% 가동시간, 분산화된 특성, 확장성 전망에 언급했으며, 또 XRP와 또 2월 내에 파트너십이 지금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과 뭘 하고 싶어 한다. RLUSD와 지금 뭐 좀 미드나잇 솔루션을 좀 접목할 것 같다. 보안을 이제 에이다 같은 경우는 보안에 굉장히 특화된 코인이기 때문에 RLUSD와 보안, 미드나잇 솔루션과 뭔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좀 더 상승 구조를 크게 가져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직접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제 자료, 정보, 이슈 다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보와 이슈는 미국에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와 이슈들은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꼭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뭐 한 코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꼭 받아보시면서 활용해 보신다면 좀 더 좋은 성과 만들어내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